주리가 연어 먹고 싶다 그래서 연어 사러 갑니다. 너무너무 많아. 사장님, 연어회 저거 하나. 모짜렐라 치즈. 구경이가 좋아하는 거.
팔 년짜리 천오백 원 드리면 쌍둥이 각각이 천오백 원.
감자 그라탕을 할 건데요. 감자 하나, 양파랑 모짜렐라 치즈, 그다음에 베이컨 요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, 걱정됩니다. 어떡하지요? 애들은 올 수 있을까요? 과연? 과연?
어, 야, 저 뭔 소리대?
연어, 닭발, and 가족과색. 첫 번째 손님!
아, 뭐야. 언니, 나 너무 힘들어. 뭐야, 이거?
안녕하세요.
안녕.
빨리.
아, 맛있을 것 같은데?
<laughs> 근데 발냄새 나서. 너 먼저 먹어볼래?
나 내가 먼저 먹어볼게. 네. 그거, 아, 그거, 그거.
여기 카페트 어제 빨았으니까 주의해주세요.
아, 네.
진짜 이거 흘리면은 사망 각입니다.
네.
예.
저번에도 그래놓고 흘렸지 않아 우리?
혹시 여기에 물이나 음료수 같은 거 있어요?
아니요? 물은 있어요.
물, 네, 그 물이라도 주세요.
왜요? 같이 먹어야 돼요?
목말라요.
아, 목말라요. 엉덩이도 좀 붙이고 싶어서.
아,
너, 너 영상 보면 나 엉덩이 못 붙이고 있어.
선생님 마지막.
아 이거 여.
야, 죽이네 맛있대 국물.
아, 정말?
괜찮아.
맛있으니 다행이다잉.
개
똑같아.
그러니까 효율성 제로.
똑같아.
생각이 없어. 어.
효율성 제로.
응, 무조건 공평해야 된다 이거야.
아니 그 각.
공평. 아니 근데
근데 그 공평. 주리가 꼽줘야 지금.
마시라고. 오케이 오케이 만족. 만족.
언제부터 그렇게 선배들 꼽줬어요?
저 태어날 때부터 <laughs>
다 꼽이라고. 그게 너무 꼽준다 진짜. 얘네, 얘네 두 명 다 인스타 해요. 인스타 하느라 지금.
너네 인스타 좀 하세요 제발.
저는 인스타를 하지 않습니다. 항상 이렇게.
어, 나야. 나.
아 이 언니들.
나.
아 뭐야? 어 이거 좀 예쁘다.
뭐가?
아 이게 정상이냐고?
야, 이 콧바람 너무 세.
네?
야, 동영상은 말을. 동영상이야?
어.
동영상이야 말을 하고!
아, 나 좀 보이.
야, 너가
언니 좀 술이 <laughs> 깰 필요가 있어.
안 취했.
아 진짜. 너무 힘듭니다 저 사람 때문에. <laughs> 아 브이로그야?
한강 가실 거예요?
아니요?
쟤 왜 저래?
아니 존나 너무한 거 아니야? 존나 개뭐야?